자, 자, 빨리 가보자고!
열심히 따라가고 있어.
그래, 나도.
예!
가서 우리 실력 발휘 좀 해주자고.
까불지 말고 조심해.
조심해! 자칫 잘못하면 녀석들한테! 도착한 건가?
하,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메시지가 왔어. 스키비디의 비밀 무기를 파괴시키라는군. 이 전쟁의 운명이 우리 손에 달려있더라. 좋아! 우리 스피커맨 특수요원들의 실력을 보여주자고! 우린 저쪽으로 갈 거야. 다들 준비해.
알았어.
유후! 그래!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 아무도 나를 막을 순 없지! 꼭 미션을 수행하고 말 거다. 히야!
오늘도 편안한 하루구만. 근데 뭔가가 느껴지는데?
그래! 나야 나! 히야! 잘 가라 친구들! 역시 난 너무 멋지다니까.
대장, 나도 다 처리했어.
수고했어. 어?
내가 그랬어. 놀랐다면 미안. 우리 이제 다 온 거지? 저 안에 그 무기가 있는 건가?
그런 것 같은데?
우리가 한번 해보자.
그래. 몸 숙이고 소리내지 마.
알았어, 대장.
여기 바위 뒤로 붙어. 좋아. 우선 상황을 파악하자.
오셨습니까, 대장님?
그래, 문 열어라.
알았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다들 헤드폰 착용해. 그리고 너는 준비됐으니 작전을 시작하라고 해.
오케이, 착용했어.
알았어. 난 바로 연락할게.
작전을 시작한다. 목표 지점으로 가고 있다. 바로 이 지점이다. 낙하라.
야, 오늘 점심 뭐 먹을래? 아? 저건 뭐야? 엄청 큰 스피커잖아. 저게 여기 왜 있는 거지? 어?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분명 주변에 녀석들이 있다. 빨리 찾아내서 다 죽여버려.
이런 스키비디 녀석들이야.
아, 징그러운 녀석들.
우리 합동 공격을 한번 보여줘야겠군. 준비됐지?
좋았어, 간다. 와! <laughs> 성공!
이 쬐끄만 녀석들이 겁도 없이!
네가 날 잘 모르는구나. <laughs> 어떠냐, 나의 필살기다!
이렇게 skibidi 머리를 이용하면. 좋아, 열렸어. 얘들아, 이제 들어가자.
즐겁게 놀아보자고.
지금부터 시작이다.
자식이 까불기는 안쪽으로 진입하는데 성공했어.
긴장 늦추지 마.
어디 보자. 이런 것 따윈 당연히 꺼버려야겠지.
어? 문이 있네? 어떻게 열지?
같이 방법을 찾아보자.
그래, 방법이 있을 거야.
<laughs> 너희들이 기어코 여기까지 왔구나. 아주 좋았어. 이 녀석부터 우선 없애버려야겠다. 조용히 다가가서. 이야!
훗, 그런 얕은 수작은 안 통하지.
이 녀석 날 가지고 놀다니 죽어라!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이거 미안해서 어쩌나? 내가 아니라 네 제삿날인 것 같은데 잘 가라. 처리 완료. 어때? 대장, 내 실력이.
역시 최고야. 그럼 이제 이 문은 내가 음파로 열어보지. 이야! 어라? 꿈쩍도 안 하네. 나 혼자 힘으로는 안 되겠어.
내가 해볼게, 대장. 이런 건 그냥 힘으로 밀어붙여야 돼. 흐! 이야! 하! 열려! 으아!
맙소사, 우리 요원이 검에 맞고 쓰러졌어. 저 안에 누가 있는 거지?
이런, 안쪽에 무시무시한 녀석이 있는 것 같아.
<laughs> 여기까지 용케도 잘 왔구나. 방금 그 친구와 똑같이 만들어주마. 그 정도 각오는 하고 여기까지 왔겠지.
이 녀석이 우리 특수요원들이 우스워 보이냐? 한번 해보자! 으악! 안 돼, 저리 치워! 토비, 안 돼!
이 잔인한 녀석, 내 동료들을 분노가 치미는구나. 내 분노의 음파 공격을 받아라!
건물이 무너져 내리고 있어!
장소만 변했지 결과는 똑같을 텐데 곧 죽을 녀석들.
글쎄, 과연 그럴까?
어? 대장 클락맨, 여기 계셨군요.
아, 오셨군요. 오랜만이에요.
네, 그렇네요. 근데 무슨 일로 부르셨죠?
그게 이걸 드리고 싶어서요.
그거 시계 아닌가요?
쓸 데가 있을 겁니다. 자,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허, 정말 멋진데요?
여길 보세요. 저도 똑같은 게 있답니다. 사용법을 보여드리죠. 이걸 이렇게 누르면
어? 멈췄어요. 기차도, 새도 멈췄어요.
맞아요. 이 시계는 시간을 멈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죠? 사용할 때마다 횟수가 하나씩 차감된답니다. 잘 생각해서 꼭 필요할 때 사용하세요.
이 녀석 내 상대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거냐? 고작 그 정도 실력으로는 말이야.
에, 저리 가! 입만 살아가지고는 죽어라!
으아! 이 녀석이 감히 내 팔을! 이제 그만 놀아주고 끝내주마! 튀어! 튀어!
에, 야! 야!
꼴 좋구나. 지금부터 너와 나의 실력 차를 보여주마. 에너지 풀 충전! 내 검의 풀 파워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지 않아?
이런, 저건 뭐지?
자, 이 정도 각오는 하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었나? 내 검에 죽는 걸 영광인 줄 알아라!
안 돼! 아! 내 팔이! 아!
맛보기는 끝내고 마무리를!
휴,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군. 다행히 성공이야. 시계가 아주 유용하군. 내려가 보자. 아, 걷기조차 힘들다니. 꼴이 말이 아니네. 흠, 이 녀석 어떻게 요리해주지? 그래, 이게 좋겠군. 확실히 해야지. 이렇게 하고. 예!
대장, 어떻게 이런 일이...
혼자 상대하느라 수고했다. 너 팔이... 저거 어때? 꽤 쓸만해 보이는데.
좋아, 마음에 들어.
그럼 바로 시작해봐. 어, 이제 몇 번 남은 거지? 두 번이라.
아, 이건 마음에 들긴 하는데 좀 걸리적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어때, 대장? 괜찮아 보여?
잘 어울리는데 뭐. 어? 저기에서 뭐지? 알 수 없는 에너지가.
아, 뭐지? 괜찮은 것 같은데. 어때?
어, 뭐 그런 것 같네.
으, 내 배가 내부가 완전 손상됐어.
괜찮을 거야. 가서 수리하자. 아, 뭐지? 저쪽에서 소리가... 이 힘은 뭐야? 아!
으, 여기는 어디지?
우리 어디로 온 거야? 여기는 처음 보는 곳인데?
오, 작업하는 건 너무 힘들군. 조금만 쉬어야겠다. 잠깐 나갔다 올까?
야, 얘들아, 나갔다.
어허, 좋았어. 내 드릴을 이용해서 화면을 뚫고 나가야지. 성공이다. 어디 보자. 이제 가보실까? 헤이, 얘들아, 너희들도 빨리 나와.
그래, 알았어. 우리도 나가보자.
우리도 탈출 성공! 이쪽을 한번 살펴볼까? 얘들아, 반짝이는 심장이 저기 있다! 가자!
우리도 가자. 우리가 먼저 찾아야 돼. 저 심장을 가져야 한다고. 으아! 으아! 좀비 안녕? 너는 어차피 안 죽잖아. 얼른 일어나. 아, 안 되겠군. 내가 힘 좀 써야지. 이야! 내가 먼저 갈 거야. 으아! 나는 날아서 빨리 가야지.
허허, 빨리, 빨리!
어? 쟤 뭐야? 오늘따라 부지런하네.
잉? 저런 방법이 있었어?
와, 굴러간다. 으, 올라가야 돼.
조금만 더! 여기만 올라가면! 후, 겨우 올라왔네. 우와, 심장이다! 이제 다시 작업을 시작해볼까? 으짜! 큰일 났다! 들키면 안 돼! 빨리 돌아가자! 뛰어! 히야! 룰루룰루! 다음 화는 어떤 내용으로 해볼까나?
야, 몸이 너무 근질근질하다. 답답해. 제작자 나갔나봐. 우리도 나가보자.
그래, 나가자. 으짜! 어, 나왔다. 우리 저쪽으로 가보자. 여기 무슨 테이프가 있네.
으아! 맨날 나만! 나오니까 좋은데? 그치? 어? 뭐지? 으아! 고양이다! 야, 너 왜 그래? 지, 지금 저기 고, 고양이가! 맙소사! 고양이가 노트북을 닫아버렸어!
이럴 수가! 일단 빨리 도망가!
넌 저리 가! 으아! 왜 맨날 나만! 어우, 이 휴지 뒤에 숨어 있어야겠다. 여기 있으면 안 보이겠지? 갔나? 어, 이쪽으로 오면 안 되는데! 안 되겠다! 어휴, 안으로 들어오길 잘했다. 어, 에치! 이런 맙소사! 으아, 안 돼! 하지마! 저쪽으로 날아가자! 부스터 on! 으아! 좀비 살려! 저리가! 고양이 밥이 될 순 없지! 이 공 받아라! 뭐야? 아무 반응이 없잖아. 공을 따라가야 하는 거 아니야? 작전 실패다! 도망가자! 모두 도망가! 으아! 뭐야? 저 고양이 난리가 났네? 안 되겠다! 내 거미발을 이용해서 기어 올라가자! 으짜, 으짜! 어? 이런, 저 녀석 쫓아왔잖아! 와! 빨리 올라가자! 제작자가 오는 것 같아! 이제 그만 돌아가야겠어! 빨리 이거 열어! 다들 빨리 들어와! 데려가자!
그래, 알았어. 슝!
오늘도 실제 세계 다녀오기 성공!
음, 다음엔 어떤 내용으로 만들어볼까? 이런 것도 있네. 어? 약속 시간 다 됐잖아. 빨리 나가봐야겠다. 룰루룰루.
어우, 제작자 나갔다. 우리도 빨리 나가자.
그래, 나가자. 유후! 오늘도 성공!
역시 바깥 공기가 상쾌하군. 응? 제작자가 가져다 주기로 한 열쇠잖아. 왜 놓고 갔지? 중요하다고 했는데. 얘들아, 이거 빨리 갖다 주자. 그래, 가자. 어? 다들 어디로 간 거지? 맨날 나만.
흐짜! 이제 나가기 위해 문을 열어보실까? 하이야! 으, 이거 왜 안 열려? 열려라! 열리라고! 아! 열렸다!
아우, 눈 부셔.
서둘러! 빨리 제작자를 쫓아가야 돼!
나도 나가도 되나?
어디 보자. 계단이 있네. 꽤 높은데? 제트팩을 이용해야겠어. 좋아!
나도 간다! 으아! 아! 왜 또 나만?
으휴, 넌 언제 정상이 되냐?
나오니까 좋긴 좋네. 어허, 장난 좀 쳐볼까? 아무도 못 보지? 헤헤헤, 역시 내 잘 들어. 도망가자! 얘들아, 서둘러. 시간이 없어. 좀비 타티맨 받아. 알았어, 내가 들고 가. 으아! 이런, 어떡해! 열쇠를 놓쳤어! 안 돼! 새가! 새가! 안 돼! 그냥 가! 그냥 가라고! 으아! 가지고 날아갔어! 야, 우선 걸어! 날아간다! 으아! 으아! 야, 쟤 왜 이렇게 시끄러워? 너 때문에 이렇게 한 거잖아! 얘들아, 난 떨어질 것 같아! 아! 얘들아, 나도 같이 가! 어우, 저 새 왜 이렇게 빠른 거야? 나도 좀 데려가! 맨날 나만 왜 이러냐고! 새가 들어간다! 으! 어디 보자. 이 안에 열쇠가 있다 이거지? 들어가서 찾아보자. 어디에 있는 거지? 어? 내 뒤에! 으아! 아파! 쪼지마! 아프다고! G맨 살려! 으, 얘들아, 찾았다!
빨리 가자고!
역시 너밖에 없다!
그게 그래서 이렇게 된 거죠.
이제 들어가기만 하면 되는데. 어, 좋았어. 기회다. 제작자가 저기 있다. 이야하! 여기 받아라.
이제 드릴게요. 내 열쇠 어디 있지? 아, 여기 있었네. 자, 여기 있어요. 고맙습니다.
예, 신난다. 역시 밖에서 노는 게 재미있어. 으아! 리듬에 몸을 맡겨. 야, 너 왜 떨어져 있어? 으짜, 여기 안에 뭐가 있는 거지?
이제 쉬었으니 작업 좀 해볼까?
뭐야, 나오는 거야? 저리 가! 으아! 야, 우리 빨리 숨어야 돼.
어? 여기 컵이 있었네. 가지고 들어가자. 작업할 때 마셔야지. 어, 우리 이쁜이들 여기에서 쉬렴.
야, 큰일 났다. 비상사태야. 너, 너, 나 따라와. 유후, 우리는 춤이나 계속 추자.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 빨리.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할 수 없지. 제작자 미안. 열렸다. 야, 빨리 따라와. 하, 하, 나도 같이 가. 히, 너무 높잖아. 시간 없어. 빨리. 부스터. 하, 하, 지들은 날아가고 나도 데려가.
으아, 잠깐만! 으아! 고양이들이 있는데 빨리 숨어! 이거 어떡하지? 어허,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빨리 지나가자. 조심해. 알았어. 으, 이거 너무 무거워. 으아! 빨리 흩어져. 날 잡을 순 없을 거다. 됐나? 허, 걸렸다. 도망가자. G맨 살려. 이 고양이 왜 이렇게 빠른 거야? 타티맨 빨리 도망가. 아, 난 고양이가 싫다고. 어휴, 건너? 안 돼! 따라오지 말라고! 피아노를 건너서. 어, 소리 좋은데? 올라가자! 메롱 메롱! 여기까지는 못 올라오지? 맙소사! 헉, 한 마리 처리 완료! 고양이야, 놀랐지? 가자! 으아! 잘했어. 웬일로 좀비 카메라맨 녀석 통일됐어. 아, 이건 맞지? 빨리 달리고 가자! 그래, 빨리 돌아가야 돼. 아참, 문 닫는 것도 잊지 말고. 임무 성공! 얘들아, 나는 나도 데려가야지. 임무 실패라고!